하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지금 빌립보 교회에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성도가 어떤 문제를 만나든지 사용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으로 허락한 것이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을 보십시오. 예루살렘 교회에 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헤롯왕이 정치적 노림수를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인 야고보를 잡아 죽였습니다. 이 일로 유대인들이 좋아했습니다. 그러자 이제는 베드로까지 잡아 죽이려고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때 교회는 무엇을 했습니까? 사도행전 십이 장 오 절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삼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이는 초대형 교회입니다. 그러니 인간적으로 생각할 수 있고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참 많은 교회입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교회는 다른 방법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오직 허락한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을 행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기도 외에 다른 방법을 생각하고 사용할 수 있다면 그 교회는 이미 하나님의 교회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벗어난 사람의 교회입니다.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 외에 다른 방법을 쓸 수 있다면 그는 주님의 양이 아닙니다. 그는 늑대입니다. 양은 위험한 순간을 만나면 목자를 의지하는 것밖에 달리 다른 방법이 없는 동물입니다. 만약 다른 방법이 있다면 그는 양이 아닙니다. 자신의 빠른 발, 강한 팔, 억센 이빨을 의지한다면 그는 양이 아닙니다. 늑대입니다. 하나님은 성도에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외에 다른 방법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에 보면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와서 제자들에게 고쳐달라고 간청하는 아버지가 나옵니다. 그때 제자들은 귀신 들린 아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려고 무진 애를 씁니다. 그러나 쫓아내지 못합니다. 아버지는 예수님께 아들을 데리고 나아갑니다. 예수께서 당방에 고쳐주십니다.
그때 제자들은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라고 질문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라면, 예수님을 쫓아가는 사람이라면 기도 외에 다른 방법으로 고칠 수 없다는 대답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것도, 영어로 보면 anything입니다. 어떤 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everything입니다. 무엇이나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어떤 상황, 어떤 환경, 어떤 조건, 어떤 문제, 어떤 고난도 해결책은 딱 하나밖에 없다. 성도에게는 이 방법밖에 주신 적이 없다. 그것은 뭐냐? 바로 기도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